네, 안녕하십니까. 산대장TV입니다. 오늘도 2022년 10월 오늘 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능이버섯 예약했는 것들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능이 상태가 최상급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지금 요거는 500g씩 단위로 포장이 된 건데 500g 단위의 포장입니다. 이게 지금 능이 버섯 시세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국에 이제 능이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거의 다 판매가 되고 능이버섯 지금 현재 재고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대신 이제 초특급 에이스네요. <laughs> 뽀얗습니다. 뽀얘. 방금 산에서 내려왔는 그런 정도의 신선도와 품질을 자랑합니다. 500g 기준에 지금 현재 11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1kg는 21만원입니다. 1kg짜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역시 풍성하네요. 어우, 능이버섯은 식품이자 약입니다. 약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기관지, 폐렴, 혈액, 콜레스테롤을 잡아주고 면역력 강화, 항암작용, 정말 이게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시장 시세는 뭐 제가 다 둘러보지는 못했는데 보니까 한 22만원에서 24만원대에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21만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능이가 줄을 섰습니다. 아이고, 꽃입니다. 꽃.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2년도 9월 추석날입니다. 추석날. 제가 오후에 지금 또 급한 마음에 또 올라왔습니다. 아, 보십시오.
추석날 여러분께 산지의 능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자, 산대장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